안녕하세요. 청기체육관 관장 씨케이지 마스터 고동석입니다. 오늘은요, 폼 롤러를 이용해서 허리에 좋은 교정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평상시 자세, 절제된 식습관과 올바른 자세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꼭 인지하시고요. 자, 오늘은 폼 롤러를 이용해서 허리 요추의 굴곡을 만들어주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려운 분들은 이거 하지 말고 바닥에서 하셔도 되고, 나중에 난이도가 올라가면 요걸로 하셔도 되고 stability ball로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도구로 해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폼 롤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 롤러를 바닥에 대시고요. 자, 다리 어깨 넓이로 바닥에 대시고, 자, 손은 사십오 도 각도로 팔꿈치하고 손바닥을 바닥에 대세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허리를 쭉 들어줍니다. 쭉 들어요. 하나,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에 힘이 들어가나요? 좀 내리고, 자, 둘, 쫙 들어주세요. 내리고, 셋, 내리고, 넷, 쭉, 여기 힘 주세요. 내리고, 다섯, 쭉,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다리에 지날 것 같은 느낌 나죠? 허벅지 뒤쪽에. 정답입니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그쪽 부위 운동하는 게 맞거든요. 자, 여섯, 일곱, 쭉, 여덟, 쭉. 자, 만져보세요. 굴곡이 지는지. 아홉, 열, 열하나. 많이 힘들죠? 열둘. 이거 괜찮으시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바로. 와, 어떠셨어요? 자, 자극이 빡빡 오죠? 허벅지 뒤쪽 탄력이 생기는 운동도 되고, 허리에 굴곡도 생기고, 네. 그냥 허리가 S자로 정확한 음, 커브가 지어주시면 됩니다. 허리가 너무 일자가 되거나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돼 있으면 문제가 되겠죠. 자, 오늘 네, 폼 롤러로 이용한 허리에 좋은 운동 한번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오늘도 매끈한 하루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